안녕하세요. 엄수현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입니다. 이제 어느덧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도 한 달이 훌쩍 지나버렸, 지나가 버렸습니다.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서 음, 배달일을 마치고 어, 이렇게 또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. 지난주에 언덕길을 세 번이나 배달을 갔는데요. 그만 그 전기자전거가 고장이 나가지고 한 또 한 며칠 그 배달을 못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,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그냥 미래에 투자한다 생각하고 타이탄 칠백이라는 전기자전거를 그 에코라이즈가 거기서 구입을 했습니다. 그게 그 작년 팔월달에 거기서 처음에 구입을 했는데 음, 조립을 다 하고 보니까는 그 프레임 그 자체에 크게 좀 기스 손상난 게 있고 그, 그 기존에 보았던 타이탄 칠백 그 디자인하고 다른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그 조립 다 하고 다시 분해하고 거기 에코라이즈사에 그 전화해가지고 그냥 반품하겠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그쪽에서도 그 사용을 하셨냐고 하니까 아, 사용을 안 했다, 그냥 조립만 했다. 네, 조립 다 하고 나니까 그 외관상으로 크게 찍힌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반품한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반품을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사이클 스팟에서 구입을 했습니다. 네, 그 사이클 스팟에서 구입을 했는데 그것도 또 문제가 생겨가지고 처음에 스로틀로 연습을 하다가 그 파스로 연습을 했는데 파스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쪽에서 그 뒤에 이 안장 열어보면은 어, 파스로 연결된 그 선이, 그 선이 있는데 그, 그 까만 선이 있는데 그걸 아마 그게 그 연결이 안 되는 것 같다고 한번 확인해 보라고 해서 확인해 봤는데 예, 그 파스 그, 그 연결선이 끄, 끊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다시 그 접촉을 했습니다. 그런데 한 일, 이 분 타니까 또 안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음, 그쪽에서 다시 보내라고 해가지고 이미 조립까지 다 하고 제가 주행 연습까지 했는데 보내라고 하니까는 조금 껄끄러워서 상스러워서 지역에 가까운 데 있는 전기자전거 대리점에 그 제가 수소문해 가지고 한번 알아봤습니다. 그래서 그, 그 대리점에 가가지고 그 이게 어떻게 됐느냐 이러니까는 이 파스선이 너무 탱탱하게 당겨져 있어가지고, 예, 텐션이 너무 탱탱해져 있어가지고 거기서 그 파스선을 약간 당겨갖고 그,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는 그, 그 구입한 것도 이제 스로틀도 잘 되고 파스도 잘 되었습니다. 그런데 그 지난 십이월 이십사일 이브 때, 어, 그때 남포동 광복동 쪽으로 배달이 많이, 그 콜이 많이 배정이 됐는데 그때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때 제가 그 가게에 픽업하러 갔었을 때, 어, 제 주변에 오토바이나 있는 뭐, 뭐 하나도 안 보이더라고요. 저, 저밖에 안 보이더라고요. 사, 사람들만 보이고 사람이 워낙 많아 보니까는 그렇다고 그 자전거 타고 가면서 어, 사람을 칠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스로틀 버튼을 수시로 뗐다 수시로 뗐다 그 수백 번 수만 번 했거든요. 워낙 사람이 나라고 못 나가니까. 그래가지고 그 무리가 와가지고 그만 또 고장이 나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걸 또 가까운 그 거기 대리점이 있는데 양산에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멀어가지고 제가 고장난 자전거를 가져갖고 갖다 주기도 그렇고 또 갖다 주려면 또 회사에서 좋게 하고 또 월차를 내야 되는데, 그래서 제가 할 수 없이 중고를 하나 샀습니다. 중고를 하나 사가지고 원인이 뭔지 처음부터 다 파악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중고, 중고 산 걸로 저기 배달하고 남은 시간에 그 하나하나 컨트롤러, 계기판, 뭐 하나하나 다 점검을 했습니다. 그렇게 며칠 동안 그 해본 결과 제가 저기 원인을 찾아내서 예, 고, 고쳤습니다. 네. 또, 또 이번에 또 고장이 나가지고, 예, 언덕길 세 번 배달하러 갔다가 고장이 나가지고, 또 이번에는 에코라이저에서 그 완전히 옵션 빵빵하게 해갖고 예, 샀습니다. 예. 그래서 오늘 그 새로 산 그 타이탄 칠백 전기자전거로 배달도 좀 하고 그래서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올려봅니다. 어, 제가 배달 일을 종료를 시키고 어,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강진님의 막걸리 한 잔 불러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 앞에도 소주가, 아, 맥, 막걸리가 있습니다. 이게 검정삼선 막걸리라고 하는데요. 이걸 작년 그때 십일월 달인가 그때 친구하고 술 한잔 했는데 친구가 아, 이거 괜찮, 먹어보니까 괜찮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슈퍼에 가가지고 하나 사오고 음, 전구지집이라고 하는가요? 네, 네, 이것도 이게 또 명칭이 다 다르더라고요. 다 다르, 다르더라고요. 어떤 사람 찌짐, 어떤 사람 전구지 찌짐, 부침개라고 하고 또 지역마다 또 이걸 뭐라고 부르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것도 제가 저 우리 그 포장마차 그, 거기서 저 사가지고 왔습니다. 강진의 막걸리 한 잔 불러보겠습니다. 제가 노래 도중에 요 전구지 찌짐 먹고 술을 마실 건데요. 그 술 마신다고 이게 뭐라 하지 마십시오. 저도 술은 좀 합니다. 예.
온 동네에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는 날 알쓰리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고사리 손으로 달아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칼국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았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죄송합니다. 예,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나마 막걸리가 생각이 나갖고 이 노래도 생각도 나고 그래서 예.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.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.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았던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예, 중간에 제가 좀 요즘에 좀, 좀 기, 기침 증상이 있어가지고 약간 목이 메갖고 좀 끊어진 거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예. 이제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한 달이 예, 지나갔습니다. 예, 조금 있으면 또 설이 다가올 거고요. 예, 그래서 또 이제 이거 <clears throat> 막걸리 한잔하고 예, 또 일하러 가야죠. 배달하러 가야죠. 예, 또 그리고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